안녕하세요, 여러분. 2월 9일입니다. 기대하셔야 됩니다. 자, 2월 9일은요. 자, 화성의 최고농장 이진호 다육입니다. 짜잔. 자, 이진호 다육에 출시되는 물건들을 지금 천천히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여러분. 자, 하나하나 보시고요. 2월 9일 날 판매 예정인 아이들 보러 오세요. 첼로. 야, 진짜 멋있다. 첼로. 자, 요 아이는 얼음꽃. 자, 연두. 우리 옆에 이진호 쌤 같이 계십니다. 아니, 어쩜 요번에 아이들을 종자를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요?
좀 그래 놔야지 뭐 팔 게 있겠죠.
<laughs>
아니, 이건 자구를 너무 많이 달은 거 아니에요?
어떤 거예요? 이거? 앵두? 오, 앵두 멋지다.
예, 이거
얘들은 지금 금액이 어느 정도 하나요? 앵두는?
이거는 50.
50?
응.
이거 가격 괜찮네.
근데 자구 없을 때 50이었었는데 그
아, 자구가 너무 많다. 얘 좋네, 노끔.
예.
얘는
걔, 걔도 50.
네. 50?
응.
오늘 가격이 너무 좋은데요? 다 이게 2월 9일에 출시될 아이들?
그렇죠? 예. 꽃노제.
오, 50이면 가격 좋다. 아, 꽃노자 최상이다.
그건 나 보게 냅둬요.
보셔요, 보셔요.
보셔요, 보셔요.
실컷 보셔요. 자, 그리고 또 지금 핫한 애들 한번 보여주자.
응. 핫한 애들만 줘야지.
오, 메타버스 얘도 멋있어, 그죠?
예, 이뻐요.
얘 진짜 멋있어. 요 정도 되면 가격이 어느 정도 할까?
이거 안 써있나? 안 써있나? 이거 한 45 하겠죠?
45?
40인가? 그거 산 거야.
40? 엄청 키웠다.
그죠? 저기 더 큰 거 있잖아.
얘는 지금 어떻게 나가야 돼요?
이거 또 팔아요.
금액이 안 맞나?
번식을 해야지. 예.
너무 예쁘다. 진짜 멋있습니다.
콩 먹을 때 500짜리.
그래, 좀 할 때 500짜리였죠.
예, 예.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가격이 지금 좀 많이 착해졌잖아요.
녹음.
아, 이거 좋다.
예, 이름을 줘서 보내준다 했는데 아직 안 오네.
예금 너무 좋다. 아, 이름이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 신상이에요.
오, 금 너무 좋다.
요것도 신상.
얘 완전 새금이네.
<laughs>
얘는 아, 색감 끝내주네. 이게 지금 낮에 찍는 건데도 색감이 너무 좋아요. 킹즈 레코드. 전 지금 여기 멀리서 쫙 보고 지금 화분을 지금 쫙 바꾸신 것 같아요.
예, 저쪽에.
요번에 지금 전체적으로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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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얘들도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지금
네.
이게 얘는 지금 노란 국화분이고 저기는 지금 다 몽클분이죠.
예.
분에 또 엄청나게 투자하셨어요.
이뻐야지, 이뻐야 되겠지요? 이거 선키스트 녹금.
아, 이쁘다. 아니, 요즘 판도라랑, 그죠?
이거랑.
자, 판도라 금이랑, 자, 요렇게 지금 썬키스트 녹금 최강입니다. 아, 썬키스트 최강이다, 최강.
<laughs>
역시 이진호 다육. 야, 없는 종자 없습니다. 다 갖다 놨어요, 여러분. 자, 청녹금. 우리가 진짜 이런 멋진 다육이를 본다는 게 진짜 행운이기도 행운이고 되게 기쁨인 것 같아요.
청버건디 두 개 달았네.
구수색금,
은매화,
은매화. 아마 이 라방을 지금 보시는 분들은 되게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이거 보면서. 대호색금 얼마나 좋을까.
청버건디.
야, 창버건디 대박이다.
<laughs>
최강이다, 최강. 얘는 지금 금액 어느 정도 가면 됩니까? 만약 500?
500 이하로 올라가.
500까지?
예.
자, 요 종자는 지금 500입니다. 그래도 가격이 많이 좋다, 그죠? 500이면?
애기 두 개인데.
그 자구 두 개 치고 가격 되게 저렴한 거죠.
예.
자, 500 갑니다. 500. 자, 창버건디 500이고, 이뻐요.
잘 나온다.
안동 3반도 퍼펙트하게 키워놓으셨다. 자, 안동 3반에다가. 지금 얘가 이제 거의 킹스톤에서, 요즘 킹스톤에서 아예 백금형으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응. 난 그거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그렇죠? 스톤이 많이 들어가야 돼. 자, 킹스톤.
이건 안 이거 잘랐어요.
이렇게 진짜 멋있습니다.
소장님.
뭘 잘랐어요?
버건디 녹금.
오!
커팅했어요. 그때 얘들이 컸잖아.
벌써 나왔어요, 자구가?
예, 제가 운물이고.
아, 버건디에서도 녹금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강에서도 녹금이 나왔는데 버건디에서 녹금이 나왔습니다. 자, 버건디 녹금을 우리 이진호 다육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없는 게 없어요. 이야, 분 진짜 멋있다.
그죠?
오늘은 이게 분이 너무 눈에 들어오는데요. 어?
이게 요렇게 한 쌍.
세트로? 한 쌍.
그리고 요게 이제 말해 해잖아요.
말해해.
그래서 요렇게 한 쌍.
이야, 센스 있다. 자, 말해해라고.
요 가시꽃 신상.
하, 최강이다, 최강.
예.
아, 이거 너무 좋다, 가시꽃.
이거 너무 이쁘잖아, 이거.
너무 이뻐, 가시꽃은.
500.
500. 자, 가시꽃 500에, 자, 칼리고.
이거 아니고, 이것도, 이거는 커팅해서 팔아야지.
커팅해서 팔면 얼마 정도?
요거 위에 머리만 300.
300?
예.
자, 300. 야, 얘는 또 뭐야?
<laughs> 호랑이.
<laughs> 진짜.
요게 이제 그 노금이에요.
노금. 버건디 노금.
머리, 예, 자른 거예요.
자, 버건디 노금까지. 야, 멋지다. 오늘은 뭐 화분을 너무 멋진 걸 구입하셨네.
이거, 이거. <laughs>
아니, 말에 이거 너무 멋있다.
그죠?
완전 멋있다.
요거,
이게 띠별로 하면은 진짜 멋있겠다.
우리 저기 지인분 한 세트 해놨어요.
야, 이거 뭐 골령포잖아요.
예, 이건 오리지널이에요.
최강의 골령포네.
예.
자, 얘는 지금 어느 정도 갑니까?
요거는 150.
야, 가격 괜찮다.
예.
자, 여러분 요렇게까지 해서 오늘 우리 이진호 다육의 농장에 멋진 품종들을 반만 속에서 반만 기준극하. 자, 반만 속에서 반만.
이거 이름이 그 에케하고 중복이 된다 해서 이거 보스턴 이름으로 바뀐 거예요.
아, 이게 종자가, 자, 보스턴.
예. 예.
진짜 멋있다.
그리고 얘가
어머, 아니 화분이 쟨 또 뭐야?
<laughs> 근데 얘가요.
네.
이거 새금 얘 돈이 500짜리인데 커팅했어요.
<laughs> 돈이 500짜리야.
<laughs> 예.
자, 아무튼 이렇게 멋진 아이들 봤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가지고 있는 이진호 농장이 2월 9일 날 찍습니다. 2월 9일 날, 2월 9일 아침 8시에 들어와서 응원 많이 해주세요. 얘 너무 예뻐졌는데요?
얘 너무 이뻐졌죠?
너무 예뻐졌다. 너무 예뻐졌어.
얘도 꽃대 올라오는 게 뭐 수상하다.
상강색금까지. 얘는 지금 뭘로 가야 되죠?
얘 저거잖아요. 아우, 저기 큰 거 있는데?
와, 포스 좋다.
이거는 아직 이제 활착하는 거고요.
야, 골령포 진짜 최강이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우리 2월 9일에 만나는 겁니다. 2월 9일. 2월 9일 잊지 마세요.
요거 한 번 더 찍어줘요. 일로 와보세요.